네, 지금 이 모습은요, 그 호버보드 배터리 있죠? 왜 무릎바 없이 서서 타는 거예요. 주로 어린이들 많이 타는 그 배터리가 이제 수리가 들어왔는데요. 일반 그 망가진 셀도 적출해서 이렇게 두 개를 떼어냈습니다. 그래서 새로 갈고, 그리고 각자 충전을 우리 그 낫셀 충전기로 다 각 셀마다 충전을 했죠. 그래도 약간씩은 틀립니다. 0. 몇 볼트씩은요. 그렇게 틀리게 되면은 맞아 이 trickle 방전기로 전체 전압 중에서 약간씩 틀린 거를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방전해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전체 전압을 동일하게, 아주 동일하게 만드는 거죠. 이 작업을 하기 전에는 암만 새로운 배터리라도 공장에서 맞춰 나오지 못합니다. 이게 별도로 또 시간을 투자해서 이렇게 전체적인 균일하게 만드는 작업을 가끔씩 하면 더욱더 좋겠죠.